안녕하세요. 마천 삼 구역 조합원 여러분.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조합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분담금입니다. 분담금이란 재개발이 완료된 후 새 아파트를 받기 위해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. 이 비용에는 건축비, 기반시설 공사비, 기타 사업 진행에 필요한 비용들이 포함됩니다. 분담금은 여러 요소에 따라 결정됩니다. 먼저 현재 조합원님께서 소유하고 계신 집 토지 플러스 건물의 가치가 반영됩니다. 여기에 새 아파트를 짓는 데 필요한 총비용과 재개발 이후 새롭게 조성될 아파트의 예상 가치가 고려되어 최종적으로 조합원이 부담해야 할 금액이 산출됩니다. 조합에서 제시한 자료에 따르면 팔십사 제곱미터 약 삼십사 평형 아파트를 선택할 경우 예상되는 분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백팔십사 번지 빌라 대지지분 약 십 점 육 평, 분담금 십억 칠천구백이십육만 원, 삼백육십육 다시 일 번지 협동주택 대지지분 약 십이 평, 분담금 구억 오천만 원, 삼백육십팔 다시 삼십 번지 단독주택 대지지분 약 이십칠 평, 분담금 오억 천사백만 원, 삼백육십사 다시 육 번지 협동주택 대지지분 약 십 평, 분담금 십억, 오백육십팔 다시 삼 번지 다세대 대지지분 약 십 점 구구 평, 분담금 십억 사천삼백만 원, 오백육십육 다시 일 번지 빌라 대지지분 약 칠 점 이 평, 분담금 십일억 사천구백만 원. 이 금액은 조합에서 대의원회의를 통해 제시한 예상치이며 사업이 진행되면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조합원 여러분께서도 꼭 관심을 가지고 내용을 확인하시고 향후 진행될 절차를 신중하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정확한 정보가 나오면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신속추진 조합원 모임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